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4월 FOMC 성명서에 대해서 알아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OMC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면 미국 중앙은행인 미 연방준비이사회 Fed 산하에서 공개시장 조작, 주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위원회를 말하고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라고 부르고 영어로는 FOMC라고 합니다. 위원회 멤버들이 미국 기준금리를 투표를 하고 의장이 성명서의 형태로 회의를 요약해서 발표하는 형태고요. 기준금리를 필두로 미국의 금융정책을 알 수 있는 풍향계 역할을 합니다. 패시브 투자를 하면서 FOMC 소식을 왜 알아야 하냐면요. 패시브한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인데요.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참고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미국의 기준금리의 방향에 따라서 채권의 흐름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채권의 양을 늘려야 되는 시기가 있고 채권의 양을 줄여야 되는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의 타이밍을 미국의 기준금리 동향을 체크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참고자료로 쓰기 때문에 FOMC 소식을 꼭 알아야 되는 거고요. FOMC 성명서 전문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연방준비제도는 미국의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모든 정책 도구를 사용해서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에 전념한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조정하면서 목표로 삼는 게 고용과 물가 안정이거든요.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고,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은 미국과 전 세계의 경제활동에 급격한 위축과 실업의 급등을 유발해서 수요가 약화되고 심각하게 낮은 유가는 물가의 인플레이션을 억제하여, 그러니까 물가가 안 오르고 디플레이션 압력이 있는 거죠. 금융 여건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으며 연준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금융 여건은 물가가 2% 정도로 꾸준하게 매년 상승하는 건데 디플레 압박이 있으면 당연히 좋지 않은 여건이 되는 거죠. 미국의 가계와 기업으로서의 신용 흐름을 손상시켰어요. 그래서 팬데믹 위기로 3월에 급락장에 온 게 유가가 급격하게 하락하면서 에너지 관련 기업에서 촉발된 신용위기, 회사채의 신용위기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런 급락장이 있었던 거거든요. 현재 진행 중인 공중보건위기, 팬데믹이죠. 단기적으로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큰 부담이며 중기적인 경제 전망도 상당한 위험을 내포한다. 제가 빨간색으로 친 거는 조금 더 핵심적인 내용을 쓴 건데 3월 FOMC에서는 경제의 어떤 성적표가 나오지 않았는데 4월에는 미국의 실업률도 엄청 증가하고 GDP 성장률도 많이 낮아지고 기업 실적도 낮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제 전망을 좀 더 자세하게 할 수 있는데 단기적인 위기뿐만이 아니고 중기적으로도 경제 전망이 안 좋다고 FOMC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연방 기준금리 목표치를 0에서 0.5% 범위로 유지하기로 결정하였으며 미국은 기준금리 정할 때 범위로 정하거든요. 0에서 0.2%가 미국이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제로금리라고 불리우는 기준금리고요. 경제가 팬데믹을 이겨내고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궤도로 들어섰다고 자신할 때까지 제로금리 범위를 유지한다. 아직은 궤도로 들어서지도 않았죠. 그리고 지금은 위기 상황이라 응급처치를 하고 있는 거고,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 그러니까 물가가 2%까지 증가되는 스테이블한 상태, 연준의 입장에서 보는 미국 경제의 스테이블한 상태로 가는 거는 정말 최종 목표겠죠. 근데 그 최종 목표를 달성하는 궤도로 들어간다는 거, 거의 이제는 응급 상황은 끝나고 정상적으로 회복할 단계야 라고 할 때 그때까지는 무조건 제로금리를 한다는 거예요. 위원회는 공중보건, 글로벌 변화, 낮은 인플레이션 압력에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계속 모니터링하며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적절하게 연준의 도구를 사용하여 행동할 것이다. 팬데믹 상태와 글로벌 상태, 신흥국 위기가 지금 올 수 있죠. 그 다음에 디플레이션 압박, 이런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계속해서 모니터링해서 적절한 시기에 통화정책도 발표하고 행동도 계속 할 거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대처하겠다는 거죠. 가계와 기업의 신용 흐름을 지원하기 위해 국채와 기관의 주택 및 상업용 모기지 담보부 증권 MBS라고 하거든요. MBS가 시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때까지 계속 지원을 지속할 거라고 하는 거고, 3월 FOMC에서는 일정 한계량을 가지고 지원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필요한 만큼이라고 그랬죠. 무제한, 대규모의 기간, 하루짜리 환매 조건부 채권, REPO 제공을 지속한다. 환매 조건부 채권은 일종의 RP 시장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MMF나 RP 같이 단기물로 이자를 주고받는 어떤 머니마켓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장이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RP나 MMF가 돌아가지 않으면 완전히 신용위기가 커지거든요. 예전에 금융위기 때도 리먼 브라더스를 파산시켰잖아요. 파산시킨 이유가 파산시키지 않으면 REPO 시장이나 이런 초단기 금융시장에 붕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은 아픈 손가락을 자르는 심정으로 리먼 브라더스를 파산시키면서 금융위기가 완벽하게 시작된 거거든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에요. 이거 올해 초서부터 팬데믹 위기가 오기 전부터 조금 조금씩 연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었어요. 근데 3월 달에 완전히 팬데믹 위기로 위기가 폭발한 이후 대폭 지원을 늘렸었고요. 지금은 그냥 무제한이라고 얘기를 하고 계속 REPO 시장을 받쳐주고 있어요. 4월 FOMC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요. 파월 의장은 완전 고용과 인플레 회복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라는 걸 발표했고, 기준금리는 제로금리로 동결을 했죠. 연준은 경제가 현재 위기를 극복하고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정상 궤도에 오를 때까지 현재 금리와 정책을 유지하겠대요. 정상이 회복되는 거는 아직까지 언제 회복될지 모르죠. 그러니까 상당 기간 동안 제로금리가 유지될 거라고 알 수 있죠.
양적 완화는 그대로 무제한으로 수행한대요. 양적 완화는 뭐가 있냐면 현재 REPO 시장 지원, 그리고 MBS나 회사채 매입 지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양도 없어요. 한계치도 없이 무너지지 않을 때까지 무제한으로 수행한다는 거고, 추가 지원이 필요할 시에는 또 다른 지원도 모든 도구를 사용할 것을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나만 믿어라. 시장은 무너지지 않을 거다. 완벽하게 철벽을 친 거죠. 금리를 올리거나 기존 조치를 철회하는 거는 절대 서두르지 않겠다고 하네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위기를 완벽하게 막을 거라고, 난 모든 걸 다 사용할 거야 라고 연준이 약속까지 하는 정도면 어떤 상황인가요? 이제는 앞으로 위기가 거의 응급상황이 오지 않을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렇게 봐도 거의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4월 FOMC가 3월과 달라진 점을 체크해보면, 이 달라진 점을 왜 체크하냐면 제가 아까 중요한 게 우리가 투자할 때 FOMC를 통해서 미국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알아야 된다 했잖아요. 위치는 4월 FOMC 성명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 방향이라는 건 3월에서 4월로 변화된 어떤 차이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차이점을 우리가 판단해서 아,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이걸 체크하기 위해서 항상 FOMC가 발표하면 전월과 달라진 점을 체크하고 기사화가 되거든요. 그걸 다시 요약해보면 자산 매입 정책과 관련해서 무제한 양적 완화로 전환한 것을 반영. 3월달 처음에 긴급 성명서 전에는 무제한이 아니었고요. 중간에 발표를 또 해서 무제한으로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4월에는 그걸 그냥 무제한 계속 할 거야 라고 확인한 거고, 국제화 기관의 MBS죠. 주택 및 상업용 모기지 담보부 증권을 원활한 시장의 기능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만큼 지속해서 사들인다. 3월 성명서에서는 국채는 5천억 달러, MBS는 2천억 달러 할게요 라고 했고, 이게 기존 성명서에 비해 정말 파격적인 양적 완화였어요. 연준이 금융위기 이후 공식적인 양적 완화를 진행한 건데 그때도 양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아예 무제한이에요. 3월의 기준은 제한이 있었고 현재 4월은 무제한, repo를 대규모로 지속해서 제공한다. 3월 성명서에서는 원래 1월 성명서에서 repo를 줄이겠다 그랬거든요. 4월달까지. 근데 위기가 터지고 repo를 늘릴게요 라고 말했는데 4월에서는 그냥 무제한입니다. repo는 절대 시장은 쓰러지지 않을 겁니다 라고 확인을 한 거죠. 경기의 진단과 관련해서는 이전 성명서와 비교해 경기 충격을 더 심각하게 평가했어요. 3월 성명서에서는 아직까지 어떤 팬데믹의 결과를 본 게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표현을 안 했는데, 아시다시피 미국의 팬데믹 상태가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러고서 그 결과도 받고 어떤 경제 데이터들도 나오다 보니 이제는 좀 더 심각하게 표현을 많이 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현재 연준은 절대로 금융 시스템의 어떤 불안은 더 이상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금융적으로 완벽하게 안정화시킬 것이다. 그리고 바닥을 탐색할 것이다 라고 이 위에서 알 수 있는 거죠. 맨 아래쪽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경기가 회복될 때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 그걸 알 수 있는 거죠. 당장 회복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4월 FOMC 소감을 보면 연준은 경제가 바닥을 터닝할 때까지 무제한 통화정책을 수행한다고 확인을 해줬죠. 제로금리이므로 현재가 금리 저점을 확인 중인 거죠. 근데 연준 기준금리의 선물시장이 따로 있는데 이 선물시장에서는 현재 마이너스 금리가 최초로 전망되고 있어요. 역사상 최초였다고 하고, 근데 미국의 연준은 유대계 자본이 세운 어떤 기관이거든요. 그리고 그 유대계 자본이 미국의 연준을 통해서 전 세계를 금융 시스템으로 지배하고 있는 구조인데, 그래서 미국의 연준의 기준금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는 유대계 자본의 힘이 굉장히 약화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이너스 금리가 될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근데 이제 선물 시장에서는 시장의 기대는 마이너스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고, 진짜로 마이너스가 될지는 모르겠고, 예전에 미국 금융위기 때 벤 버냉키 의장 시절에 마이너스 금리를 실제로 실무적으로 검토를 했었거든요. 그때 마이너스 금리는 안 된다라고 결론을 내고 양적 완화로 터닝한 건데, 지금은 미국발 금융위기도 아니잖아요. 지금은 팬데믹 때문에 미국이 안 좋아진 거지 미국이 안 좋은 상태가 아니었죠. 전 세계에서 미국은 오히려 제일 좋은 경제 상황이었죠. 그래서 갑자기 마이너스 금리를 한다는 게 솔직히 좀 가능성은 적죠. 근데 시장에서는 워낙에 그 이하를 예전서부터 바래오긴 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제로금리고 바닥을 확인 중인 상황이에요. 위기 중심의 바닥을 확인 중이고, 이게 연준의 기준금리를 표로 적은 건데 1995년서부터 이렇게 IMF를 겪어서 살짝 올라갔고, 이때 나스닥 IT 버블, 기술주 버블 있었죠. 그때 쭉 내려가서 거의 제로는 아니었고 1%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잘 회복되면서 이때 미국의 부동산 버블이 있었죠. 그러고서 미국발 부동산 붕괴로 인한 미국발 금융위기가 시작됐고, 그때 급격하게 제로금리가 사상 최초로 일어났고 꽤 긴 시간, 5년 정도 시간 동안 제로금리 유지하다가 이제 좀 회복됩니다. 슬금슬금 올라오고 미국의 경제가 좋았었죠. 원래 연준은 3%까지 올리고 싶었는데 3% 못 올리고 2% 선에서 미국이 좀 삐그덕거리기 시작했어요. 이때 미중 무역전쟁도 있었고, 그래서 예방적으로 좀 내리면서 살살 달래주는 도중에 팬데믹 위기가 터져서 그냥 완벽하게 위기로 지금 수직 직하한 수준이고, 바닥을 이제 찍고 쭉 지리한 제로금리를 유지할 것 같아요. 여기랑 보시면 똑같죠. 예전에 5년인데 과연 요번에 몇 년일까? 예전 나스닥 버블 때는 금리 저점이 좀 짧았었거든요. 근데 금융위기 때는 금리 저점이 길었죠. 이번에는 아마 요 나스닥 버블과 금융위기 사이 정도 2, 3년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라는 그냥 추측만 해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경제 회복과 연준의 스탠스, 연준의 스탠스 변화라는 거는 기준금리가 꺾이는 어떤 상황이죠. 여기서 이렇게 꺾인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 거, 이런 스탠스 변화는 정말 많은 시간이 소모돼요. 나스닥 버블만 해도 1년 정도는 거의 기준금리 바닥이었잖아요. 그리고 미국 금융위기 때는 심지어 5년까지 바닥이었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뭐 한두 달 팬데믹 사태가 진정됐다고 기준금리 올리고 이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채권금리 상승 여부를 체크해야 되는데 보통 채권금리가 기준금리보다 선행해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채권금리가 바닥을 찍고 올라갈라 하는데 그러면 기준금리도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지금은 금리가 더 하락을 점치고 있기 때문에 채권금리 같은 경우도 그래서 아직까지 경기 회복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이 들고, 현재는 위기 너머를 볼 시기인데요. 패시브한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기준금리의 방향과 위치라고 했죠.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참고해서 그런데 스마트머니의 흐름은 채권시장의 동향을 확인해서 알 수 있는데 채권금리는 기준금리보다 선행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로금리가 되었으므로 위기 이후, 그러니까 사이클상으로 제로금리로 찍고 경기가 회복되고 금리가 살짝 올라갈 시기에는 위험자산의 강세장이 오거든요. 그때는 위험자산이 많이 높여져야 상승의 혜택을 같이 누릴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위기 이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위험자산 높여야 되는 시기예요. 근데 만약에 금리가 더 내려가거나 더 심각하게 손상이 되면 위험자산이 높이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시장이 안정되면 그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연준이 천문학적인 달러를 풀었잖아요. 기축통화 달러와의 가치 희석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더 냉정하게 평가를 하게 되고요. 달러 약세장이 오게 돼요. 그때는 이제 대체자산인 금과 은도 차례대로 오를 수 있고 위험자산도 올려야 되고 하는데, 현재는 달러가 강세장이거든요. 아직까지 약세장이 전혀 아니에요. 지금은 약세장을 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항상 지금이 좋으면 나쁠 때를 대비하는 거고요. 지금이 나쁘면 좋을 때를 대비하는 거예요. 2020년 들어서 FOMC 성명서마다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곁들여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코스톨라니 달걀 모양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면 기준금리라고 써있죠. 이 세로축이 기준금리고요. 시간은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계 방향으로. 그리고 여기가 맨 아래가 금리 저점, 지금이죠. 그리고 맨 위에가 금리 고점. 금리 고점은 2년 전에 2018년 말 정도에 2.5%였나요? 그때가 금리 고점이었죠. 현재는. 코스톨라니 달걀 금리를 기준으로 채권과 주식 비중을 정할 때 쓰기가 용이한데요. 저 같은 경우 자산 배분 투자를 하지만 동적 자산 배분이라고 자산 간 비중 조절을 좀 하거든요. 특히 주식과 채권의 비중 조절을 하면서 자산 배분을 해요. 근데 주식과 채권의 비중을 정할 때 쓰는 어떤 나침반이 기준금리를 적용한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에서 방향과 위치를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저만의 투자 방식이고, 2020년 1월에 FOMC 영상도 있는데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화살표와 지금 쓴 멘트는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이어오는 거고요. 비교하기 위해서 남겨놓는 거예요. 그때 제가 위치가 여기라 했고요. 2018년부터 쭉 기준금리가 뭐 예방적으로 인하한다고 해서 내려오고 있었죠. 그래서 큰 사이클에서는 고점에서 저점으로 금리가 이동 중이지만 작은 사이클에서는 고점으로 이동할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때 연준이 말로는 위기가 아니라고 하면서 금리를 낮췄어요. 언행이 불일치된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합리적 의심으로는 위기로 가는 거 아닌가라고 할 수 있었지만 제 투자 방식은 그냥 FOMC를 워딩 그대로 따라하는 방식이에요. 제가 그렇게 정해서 그런 거고, 그러다 보니 말과 행동이 다르니까 여기 안에서 또 이렇게 연준이 끝까지 내리지 않고 내리다가 말고 약간 올렸다가 다시 내릴 수도 있나? 그래서 제가 그 사이클을 작은 사이클을 생각한 거예요. 이때가 2019년 말부터 2020년 1월이니까 나스닥이 최고점을 찍고 강세장이었던 시절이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작은 사이클이라는 건 생각할 필요가 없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연준이 한마디로 말과 행동이 달랐는데 말을 보기보다는 행동을 봤어야 되는 거죠. 기준금리 내릴 때는 그냥 내리는 것만 위주로 생각했는 게 난 것 같고, 다음부터는 그렇게 적용을 시켜보려고 하고, 어쨌든 이때 큰 사이클에서는 고점에서 저점을 이동 중이었어요. 그리고 2020년 3월에는 연준이 최초로 0.5% 빅 컷 인하를 했을 때예요. 지금은 그 이후로 2주일 만에 0.75%를 또 내리고 제로금리로 바로 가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대단한 것도 아닌데 그때 기준으로는 굉장히 대단한 거였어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처음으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인데 정말로 10년 만에 위기에 진입한 상황이었죠. 금리 저점으로 이동 중이었고 이때는 아직 제로금리가 아니었고요. 0.75% 정도가 남았었는데 그걸 그냥 한 번에 1%를 내려버려서 그냥 바로 금리 저점 제로금리를 만들어버렸어요. 그게 2020년 3월 15일이고요. 제로금리고 위기 이후를 대비해야 된다고 제가 예전에 멘트를 했었고, 위험자산을 비중을 늘리고 약달러에 대비해야 된다. 그리고 현재 2020년 4월 29일 그 기조는 똑같아요. 예전에는 뭐 기준금리의 저점이 시작돼서 금리 저점에 딱 입성한 수준이고 지금은 그냥 여기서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경기 회복까지 언제 출발할지는 아직 절대 모르고, 출발할 시기에는 위험자산이 높아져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상당 기간 동안 출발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위험자산 늘리는 건 좋지 않고 균형 있는 자세로 유지하다가 FOMC 성명서가 계속 발표되니까 또 우리가 경제 흐름을 계속 보잖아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회복되고 있다. 그리고 가시적인 변화가 일어날 때는 그때는 위험자산을 좀 더 높이게 되고, 이때 경기 회복과 호황 버블을 온전히 같이 누려야겠죠. 여기서 보면 금리 고점에서 저점으로 내려올 때는 채권의 양을 늘려야 되고 채권의 양이 많을수록 수익률이 늘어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금리 고점, 그러니까 2018년 말부터 채권을 계속해서 늘렸어요. 그래서 채권을 안전자산이라 표현하면 안전자산이 최소한 60에서 70%인 상태에서 이번 위기를 맞은 거예요. 2019년 초의 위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현재 팬데믹 위기도 안전자산이 높은 상태에서 맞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이 났었고 별로 위기가 없었죠. 근데 이제 반대로 금리 저점에서 위기를 회복하고 금리 고점으로 오는 회복 사이클에 있을 때는 안전자산이 높기보다 위험자산이 높아야지 수익이 나거든요. 안전자산이 높으면 수익이 덜 나요. 이때는 안전자산의 양을 줄여야 되고 채권의 양을 줄여야 되죠. 그래서 지금은 채권의 가격도 굉장히 올랐고요. 제가 이때부터 산 채권이 지금 TLT가 한 30-40% 수익이 나고 있거든요. 이 수익률을 고점으로 해서 이제는 채권이 수익률도 낮아질 거고, 그리고 채권의 비중도 높이면 안 되겠죠. 서서히 낮춰가야 되고, 경기가 회복된다는 걸 본격적으로 체감할 때는 채권을 더 급격하게 낮추고 위험자산 주식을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해야 될 시기긴 한데 당장 하는 게 아니고 언제 시작할지 몰라요. 지금 위기 한가운데라고 했잖아요. 위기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이 공방을 펼치면서 서로 올랐다 떨어졌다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본격적으로 위험자산을 확연하게 늘리는 정도는 아니고 예전에 이때보다 여기서는 안전자산을 높여야 되는 시기지만 여기서는 안전자산을 조금 낮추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정도, 그 정도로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제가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에 관련해서 기본적인 메커니즘을 또 한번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계획은 위기 사이클의 정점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가 멈출 때까지 경기 회복을 대비할 거고, 현재는 위험자산이 45%고요. 기준금리 저점에서 출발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출발하기 전까지는 목표가 50까지밖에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반반만 걸쳐놓고서 준비를 하고 있을 거고, 기준금리가 채권금리가 바닥을 형성하고 유의미한 연준 스탠스가 감지될 때쯤 위험자산을 본격적으로 늘려야 돼요. 이제 출발하는 것 같다라고 성명서에도 그런 게 감지가 될 거예요. 그럴 때는 위험자산을 50에서 이제 쭉 늘려야 되죠. 그 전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균형 있게 유지할 거고, 이거는 위기 이후에 경기 회복 사이클에서 위험자산의 비중 조절에 대한 내용이고, 또 한 가지, 위기가 회복되는 시점에서는 달러 약세장이 나와요. 지금 위기라서 달러가 강세지만 위기가 회복되면 이 위기를 극복하는 사이에 풀린 달러가 본격적으로 투자 시에 적용이 되면서 달러 약세 장세가 나오는데, 달러가 신용화폐 시스템의 기축통화잖아요. 거기에 약세장이 오기 때문에 대체자산인 금과 은이 신용화폐 해칭을 위해서 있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금과 은을 합쳐서 현재 전체 자산 15% 정도를 보유 중이고요. 제 기준에서는 많이 보유한 거고 현재로서는 높인 상태에서 유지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FOMC 4월 성명서를 요약하고 현재 저의 자산 배분 투자의 어떤 나침반이 FOMC 성명서에 나오는 미국의 기준금리라서 관련된 내용도 좀 설명드렸는데 저같이 투자하지 않으시는 분들한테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냥 경기 흐름을 아실 때 참고하시면 되고, 꼭 저 같은 방식으로 참고하지 않더라도 아까 미국 기준금리와 코스톨라니의 달걀 그림이 왜 중요하냐면 그 달걀 그림과 기준금리의 어떤 위치와 방향에 따라서 채권의 가격이 변하거든요. 그게 결국에는 또 주식의 가격도 변화시켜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종합적인 검토를 했기 때문에 작년 주식이 완전히 최고점을 찍을 때도 주식을 본격적으로 늘리기보다는 채권의 비중을 많이 늘려서 위기를 대비하고 있었고 위기를 맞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같은 위기 시절에도 무조건 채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위험자산인 주식을 늘려서 나중에 회복할 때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FOMC 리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주식 투자만 하시는 분들도 꼭 참고해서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리뷰 영상마다 조금씩 올리고 있었는데 따로 또 시간을 내서 관련 영상을 업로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